Hi, 봄주르입니다. 오늘은 귀뚜라미 사육장을 한번 세팅을 해보려고 해요. 아, 그런데 요새 비가 너무 많, 많이 와서 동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어쨌든 지금 재료는 딱 귀뚜라미랑 그리고 밥, 밥이 있어요. 이런 따로 이런 거 사시면 되고요. 그리고 숟가락이랑 통, 통이 있어요. 그리고 계란판이 필요하고요. 배추가 필요합니다. 계란판입니다. 이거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재활용해서 한번 하시면 돼요. 쓰레기통 뒤져서 해도 됩니다.
네, 귀뚜라미 사육장을 만들 적에 이런 계란판이 딱이긴 한데 어, 계란판을 잘라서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귀뚜라미끼리도 서로 자와 동종포식 하는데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은신처 겸해서 계란판이 필요한데, 이거 계란판을 이렇게 통째로 사육장에 넣을 수 없으니까 이 자르는 요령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잘 몰랐는데 귀뚜라미 사다 보니까 사는 데서 어떻게 기-, 계란판을 잘라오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해서 봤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자르니까 제일 좀 관리하기도 편하고 귀뚜라미 폐사율이 제일 적었었는데요. 이렇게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계란판에서 일단 어, 절반을 한번 잘라줘야 됩니다. 요렇게 절반을 자르면, 절반을 자르면 이제 이, 그렇지.
그냥 반으로 뚝 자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반이, 절반이 나오겠죠. 그 중에 이제 이렇게 한 칸 남기고, 여기 보면 계란판에 제일 우뚝 솟아온 데 있거, 있거든요. 제일 우뚝 솟은 데만 빼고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면 이렇게 접힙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반대로 이제 제일 들어간 부분, 음, 제일 들어, 여기 보면 제일 들어간 부분 빼고 제외하고 이렇게 다 칼집을 넣어주고, 반대편에는 또 여기 보면 제일 튀어나온 데 빼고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면 이렇게 접힙니다. 이렇게 접히는 형태가 제일 귀뚜라미가 은신하기가 좋고 폐사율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은 네, 세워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왜 이걸 한 판 통째로 그렇게 잘라도 되는데 왜 이렇게 자르냐면 나중에 귀뚜라미, 어, 파충류에게 귀, 아버지 비춰야지. 파충류에게 귀뚜라미 먹이를 줄 적에 이렇게 결국엔 계란판을 드러내서 통에 터는 형태가 되는데, 이렇게 조금 작게 나눌수록, 어, 꺼내서 귀뚜라미 그 먹이통에 덜기 편해서 이렇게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세팅하는 거는 이제 보미가 설명해 줄 겁니다. 끝.
자, 귀뚜라미 세팅은 어떻게 하냐면, 자, 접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바로 접어서 여기 옆에 있는 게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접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자, 요거를 요쪽 벽으로 딱 세워줘야 합니다. 아주 좋은 신처예요. 보통은 어, 귀뚜라미가 산란할 수 있는 스펀지를 넣어주는 게 좋은데요. 우리는 안 할 겁니다. 자, 밥이랑 이건, 이거랑 섞어줘야 되거든요.
요것도 다 넣어야 되죠?
요것도 다 넣어볼게요. 자, 제가 밥에 이, 이거랑 이거를 섞고 <laughs> 양배추를, 양배추를 다져가지고 넣어봤는데, 어, 효과가 만점일 것 같기도 하고 안 만점일 것 같기도 합니다.
안 보여.
일단 넣어줄게요. 여기 양배추 보이시죠? 양배추를 넣는 이유는 수분 보충 때문입니다. 수분 보충을 안 하면 귀뚜라미끼리 서로 잡아먹습니다. 자, 넣어볼게요. 자, 여기 넣어볼게요. 자, 이러면 이제 딴 것, 딴 것도 세 장 정도 떼가지고 아무 때나 올려줍니다.
양배추도 넣어야지.
자, 이런 데 올리면 되고요. 자, 이제 제일 중요한 귀뚜라미를 넣어볼게요. 자,
자, 귀뚜라미 한 오십 마리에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이것은
파충류샵 가면 살 수 있습니다. 어,
저희는 테일즈 하우스에서 샀습니다. 유튜브 꼭 봐주세요.
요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징그럽겠지만 저희는 이제 귀뚜라미를 자주 봐서 익숙합니다. 네. 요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얘네들이 우리 파충류의 먹이가 될 겁니다. 이게 다 귀뚜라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계란판에 넣어서 주는데 요 채로 그냥 사육장에 넣으면 됩니다.
놓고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
물을 때는 조금 아플 수도 있어요.
안 아파.
아파. 난 아파. 어린이 친구들 중요한, 중요한 사실을 밝혀줍니다. 깨물면 아픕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조건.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이렇게 죽은 거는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한 번씩 죽은 애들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서로, 서로 서로 딱 죽은 걸 넣으면 서로 서로 먹거든요.
음.
죽은 걸. 사체를 이제 먹어요. 그런데 먹는 애가 또 죽고 그 애, 딴 애가 또 먹고 그 애가 또 죽는 거죠. 그걸 뭐라고 하더라?
맞아요. 그냥 좀비처럼 먹으면 또 죽어요. 죽은 애를 먹으면 걔도 죽고 또 죽은 애 먹으면 또 죽고 그래요. 그래서 죽은 애는 최대한 치워주는 게 좋고, 어, 수분, 부, 수분 부족을 줄이기 위해서 네, 채소를, 양배추를 꾸준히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양배추. 네. 이거, 이, 이 가루 같은 거는 빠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음.
빠졌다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음.
<laughs> 자, 여기 다 귀뚜라미인데, 음, 어, 무서운 분이거나 아니면, 어, 이거를 징그러워하시는 분은 잠시 뛰어 넘어가시길 바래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 딱 먹고 있죠? 여기 보이세요? 안 보이시겠네.
이렇게.
안 보이실 수 있죠. 이게 먹는 겁니다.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자, 저기 양배추도 한번 봐보세요. 이쪽 양배추 봐보세요. 이게 먹, 먹는 겁니다. 역시, 역시 귀뚜라미도 몸, 가슴, 배로 이루어져 있죠?
머리, 가슴, 배 아니야?
아, 머리, 가슴, 배. <laughs> 그리고 다리는 세 쌍. 자, 오늘은 이처럼 딱 귀뚜라미 사육상, 아니, 사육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 봄주르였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개가 신기한 게 있어요. 더듬이가 엄청 움직여요, 먹을 때. 쿠키 영상입니다. 끝.